드디어 저희 집 랜선 집들이를 찍어보려고 해요. 저희 집은 35평의 주상복합 아파트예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지 톤으로 꾸며봤고 소품 위주로 좀 꾸몄고 가구는 많이 들이고 싶지 않아서 최소한의 가구들로 꾸민 집이에요. 먼저 이제 집에 들어오면 현관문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 집 여기 현관문에는 마스크랑 차키 걸이를 이렇게 붙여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는 신발장, 이제 제 신발로 여기는 다 되어 있고 여기는 남편 신발이랑 제 신발도 조금 넣어놨어요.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에는 저희 집 창고, 현관에 있는 팬트리 수납장인데 여기 부분은 진짜 창고예요, 창고. 너무 정리가 안 된 창고인데 일단 텐트 용품이나 트렁크 가방, 남편 세차용품, 진짜 잡다한 것들 그냥 여기다가 다 쑤셔 넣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들어오면은 바로 저희 집 거실이 먼저 보여요. 이렇게 여기가 저희 집 거실이에요. 먼저 TV는 삼성 더프레임이고 65인치로 구매했어요. 근데 원래 더프레임 TV가 이렇게 벽에다가 완전하게 붙여서 하는 액자 같은 TV인데 저희 집은 저 밑에 코드 때문에 이게 붙이기가 되게 애매해져가지고 TV랑 벽 사이를 띄우고 뒤에 셋톱박스를 이렇게 해놔서 어쩔 수 없이 벽이랑 띄우게 되었어요. 근데 저희 남편이랑 제가 TV를 자주 보는 편이 아니어서 사실 기능적인 그런 걸 많이 본 것보다는 예뻐서 산 TV예요. 그리고 TV 옆에는 3단 모듈 선반을 놨는데 되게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밑에 부분은 베이지색으로 고른 이유가 바닥이랑 통일감이 있어 보이려고 했는데 되게 잘한 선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옆에 화분은 마오리소포라라는 화분 이름인데 잎사귀가 되게 귀엽고 엄청 감성 돋는 그런 화분이어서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옆에는 유칼립투스를 집들이 선물로 받았는데 아직 저희가 선반을 안 사서 바닥에다 잠시 놓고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위에는 모빌을 이렇게 달아놨는데 되게 이거 하나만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되게 좋고 가만히 보고 있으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어서 되게 만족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저희 집 소파 왼쪽에 있는 체어는 원목 이지 체어인데 되게 디자인도 예쁘고 원목 색감도 되게 마음에 들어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되게 편해요, 생각보다. 근데 가격이 조금 있어서 고민했지만 그래도 잘 산 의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소파는 저희 집에서 제가 제일 잘 샀다고 생각하는 가구 1위 소파예요. 이 소파는 제가 진짜 한 6개월 동안 엄청 소파를 고민하고 엄청 찾아보다가 결국 요 바이리네 스페이스를 고르게 되었는데 다른 소파는 예뻐도 그렇게 앉아보면 편하거나 이런 게 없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딱 앉자마자 되게 편했고, 그리고 패브릭 소파를 제가 무조건 사려고 알아봤거든요. 이거 패브릭으로 되어 있고 생각보다 덥거나 이러진 않았어요. 그리고 방수도 되게 잘 되는 기능적으로 괜찮았고, 그리고 이게 되게 공간을 이렇게 넓게 지금 뒤로 빼놓은 건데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도 되고 빼놔도 되는데 이렇게 넓어가지고 저희 남편이랑 저는 맨날 여기 누워있어요, 둘이. <laughs> 이렇게 누워있는데도 엄청 공간이 넉넉해가지고 여기서 맨날 누워있다가 잠들어서 저희끼리 이 소파 이름을 마약 소파라고 <laughs> 말해요. 누워있지 말자고. 누우면 바로 잠들어서 마약 소파예요. 그리고 이 헤드는 이거 살 때 하나 그냥 주신 거예요. 추가로 해도 되는데 그냥 저희는 하나만 받은 걸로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거실 테이블은 유리 테이블로 했는데 너무 거실이 좁아 보이지 않게 하려고 유리로 선택했는데 되게 이것도 잘 선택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홈카페 방인데요. 이 선풍기는 샤오미 선풍기고 이 수납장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어요. 그리고 위에다가는 이런 소품이랑 꽃이랑 거울 같은 걸 올려놓으면서 제 취향대로 꾸며보았어요. 그리고 이 선반 수납장은 그냥 저희 집 책이나 이런 잡다한 것들 숨기기 좋을 것 같아서 했어요. 근데 되게 수납 공간이 넓고 해가지고 엄청 만족하는 수납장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원형 테이블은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고 천 사이즈여서 되게 넓이가 넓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거의 밥을 가끔 여기서 먹기도 하고 공부를 할 때도 있고 그런 용도로 쓰고 있고요. 이 의자는 제가 가는 카페에서 이 의자를 판매를 하시는 제품이었어요. 근데 앉았을 때 되게 편하고 이 노란 색깔 포인트가 너무 예뻐서 주문을 했는데 너무너무 만족하는 의자예요. 그리고 제가 입주하기 2달 전에 처음으로 산 가구가 바로 저 갤러리 선반인데요. 이렇게 소품 같은 걸 올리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렇게 구매해서 소품들로 채워서 꾸며봤는데 진짜 완전 너무 예뻐. <laughs> 거울 반대편은 아까 보여드렸던 반대편 공간이 보여서 되게 예쁜. 그리고 왼쪽에 있는 저 조명은 그냥 이케아 조명으로 놨어요. 그리고 이 방의 반은 이제 손님들 오시면은 손님들한테 이제 매트 해가지고 자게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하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 안에는 그냥 이불 이렇게 넣어놨고, 이거는 이제 제 옷들 이런 거 수납을 하는 붙박이장. 그리고 이 방은 제 드레스룸인데요. 남편 옷은 하나도 없다는 거. <laughs> 일단 이 옷장 제품은 이케아 팍스 제품이에요. 남편이랑 제가 머리 뜯어가면서 직접 설계했고 남편이 조립을 다 해준 그런 제품이에요. 조립하는데 한 7시간 넘게 걸렸고, 조립이 좀 힘드신 분들은 조립비 20만 원 내고 조립하는 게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조금 고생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위에는 수납 박스는 이케아 제품인데 이것도 되게 만족해서 추천드리고 싶은 수납 박스. 그리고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에는 스팀 다리미를 놨고요. 이 부분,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 부분은 그냥 블라우스 같은 거 걸어놨고, 아래쪽은 바지걸이. 이렇게. 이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티셔츠 같은 거나 양말 같은 거 수납해놨고, 여기는 가방을 이렇게 수납하고, 이 부분은 그냥 모자나 에코백 같은 거 아니면 벨트 같은 거 걸기 좋은. 그리고 여기 부분은 그냥 긴 옷들 이렇게 했고, 옆에는 자켓을 걸어놨고, 아래쪽은 티셔츠나 니트, 슬랙스 같은 거 수납을 해놨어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이케아 행거를 해놨고, 요거는 에어드레서.
그리고 여기는 반대편은 제가 맨날 데일리 룩 찍는 거울. 이거는 체중계. 제가 제일 안 올라가는 곳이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로봇 청소기랑 삼성 제트 청소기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복도에는 빨래 바구니를 이렇게 놨는데 제가 빨랫감 막 보이는 게 싫어가지고 깔끔한 제품을 선택하다 보니까 이 제품으로 선택했고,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아마 구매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반대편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이어서 거의 잘 안 쓰는 화장실이에요. 진짜 별게 없음. 이거는 바이레도 스웨이드인데 이거 냄새 진짜 좋아서 손님들이 와서 손 씻을 때마다 냄새 진짜 좋다고 완전 극찬 하는 핸드 워시인데 비싸지만 비싼 만큼 <laughs> 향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이제 손님용 샴푸랑 린스, body wash 이런 거를 놓고, 그리고 밑에는 이제 손빨래 할 것들, 그리고 배수구 커버는 이렇게 또 막아놨어요. 이렇게 화장실은 끝. 그리고 여기는 저희 집 침실이고요. 침대는 매트리스랑 프레임 모두 베스트슬립 제품이에요. 거기가 되게 가성비 좋다고 해서 맞췄는데 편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침대 프레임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게 조명이 이렇게 돼서 저녁에 딱 불 끄고 이 조명만 켜놓으면 되게 감성 돋는 방이 되거든요. 그리고 옆에는 이케아 협탁이랑 가습기랑 조명을 이렇게 놨고, 그리고 침구는 코지네스트에서 여름 이불이랑 겨울 이불 다 거기서 맞췄는데 제가 딱 화이트에 그냥 진짜 무늬 없이 깔끔한 그런 침구를 원했는데 거기가 딱 그런 디자인의 이불이 있어서 거기서 구매했고, 아무래도 비싼 이불이다 보니까 확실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엄청 만족하는 침구예요. 그리고 여기는 안방 베란다가 이렇게 있고요. 침대 맞은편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원목 의자 위에다가는 남편이랑 저의 결혼 사진을 이렇게 올려놨고요. 이 옆에 서랍장은 이케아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 위에는 이케아 파도라는 조명도 올려놨고 디퓨저랑 남편의 저의 청첩장, 그리고 여기는 남편이랑 저가 쓰는 향수, 그리고 반지 올려놓는 이런 제품도 같이 올려놨답니다. 이거는 공기청정기고 뒤에 있는 거는 침대에서 먹을 때나 이럴 때 피는 상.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이랑 화장실 가는 공간을 커튼으로 해놔서 깔끔해 보이게 해놨고요. 왼쪽은 코트랙을 걸어놔서 남편이랑 제 잠옷을 걸 수 있도록 해놨고, 요거는 화장품이나 고데기 같은 거 되게 정리 안 돼가지고 요 이케아 트롤리 제품에다가 올려서 화장할 때는 요렇게 화장대 옆에다가 두고 화장을 하고 해서 엄청 편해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랑 드레스룸, 화장대가 있는 곳인데요. 진짜 사실 별게 없어요. 너무 정리가 안 된 <laughs> 모습. 그리고 여기는 남편이랑 제가 쓰는 화장실이에요. 남편이랑 저랑은 신발은 따로 이렇게 쓰고, 여기는 화장실 청소 도구들 이렇게 걸어놨어요. 이건 남편이 거의 쓰는 청소 도구들. 왜냐면 남편이 청소 담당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치약 넣는 스탠드, 이건 칫솔 넣는 스탠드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밑에 이 판이 규조토여가지고 물을 다 흡수해서 엄청 깔끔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어서 이거 엄청 추천. 여기. 그리고 이거는 르라보 핸드 워시인데 바질 향이에요. 이거는 진짜 제가 좋아하는 핸드 워시 중 또 하나인데 향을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네. 그냥 처음 맡는 향? 아무튼 되게 고급진 그런, 뭐라고 아무튼 설명 못하겠는데 아무튼 너무 좋은 <laughs> 핸드 워시. 그리고 여긴 클렌징 폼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샴푸랑 린스, body wash 이렇게 통에 담아놨고 필터 이렇게 껴놨어요. 근데 필터가 진짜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엄청 더럽나 봐요, 물이. 아무튼 화장실은 진짜 별거 없는 화장실이랍니다. 그리고 여기는 남편 드레스룸인데 남편 옷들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남편 드레스룸이니까 여기까지.
냉장고는 삼성 비스포크 제품이고 화이트랑 요거는 새틴 베이지, 이 조합이 제일 예뻐 보여서 이렇게 맞췄고요. 그리고 냉장고 반대편은 저희 집 식탁인데요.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어요. 식탁이랑 저 벤치 이런 거 같은 제품이고 요 두 개 의자만 따로 이제 구매한 건데 이렇게 의자를 따로 했는데 이 식탁이 조합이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가 저희 집 부엌 전체적인 모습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부분에다가는 앞치마를 이렇게 걸어놨어요. 앞치마 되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이 앞치마는 선물 받은 거여가지고 제가 정보를 몰라요. 근데 린넨 소재로 되어 있는 린넨 앞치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다이소 투명 서랍함인데 5,000원이거든요. 이거 진짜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여기다가 커피 캡슐 같은 거 보관하는 분도 있는데 저는 이제 영양제, 비타민C랑 루테인 이런 거를 여기다가 깔끔하게 보관해놨어요. 이렇게. 진짜 죽은 빵도 살려주는 발뮤다여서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요. 그리고 1, 2 커피 머신. 그리고 이거는 쿠쿠 밥솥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남편이 자취했을 때 썼던 샤오미 커피 포트. 그리고 여긴 도마. 이렇게. 그리고 아래쪽에는 냄비들을 보관을 하고 있는데요. 이거는 피카 냄비인데 저는 이거 솔직히 예뻐서 샀지 이거 쓰면 쓸수록 열 전도율이 막 좋거나 막 그런 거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막 그렇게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실리콘 덮개인데 이건 다이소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5,000원인데 가성비 괜찮고 근데 이게 색깔이 좀 밝다 보니까 밝은 것보단 어두운 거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릇들을 이런 정리 선반대 이런 걸로 해서 공간을 좀 더 쓸 수 있도록 해놨고, 이런 접시 같은 거는 이렇게 꽂을 수 있도록 그릇 정리대를 놔서 조금 정리를 하니까 좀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옆부분에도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 그리고 여기는 컵들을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식기건조대인데 이거 디자인이 예뻐서 구매했는데 이거 개인적으로 가장 비추하는 아이템이에요. 왜냐면은 너무 좁아요. 그래서 1인 가구면은 괜찮은데 2인 가구는 너무 그릇에 이제 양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너무 좁아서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좁아서 요 실리콘 매트를 구매했거든요. 이렇게 이거는 강추. 엄청 튼튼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씻을 때 잠깐 올려놓을 수도 있고 이렇게 공간 확보할 수도 있고 해서 되게 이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제 수저랑 이제 젓가락 넣는 통이 있고요. 이제 핸드워시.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창문이 있는데 이 창문에 있는 커튼은 이케아 제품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내렸다가 그냥 이렇게 올리면은 되는 그런 제품이어서 이 커튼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사이즈를 정확히 재야 되는데 <laughs> 잘못해서 좀 짧은 걸로 해가지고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뭐. 그리고 옆에는 세탁실인데 여기는 이제 밖에가 보이는 게 싫어서 커튼을 달아놨고요. 이렇게 들어가면 세탁기랑 건조대, 아니, 그냥 건조기. 그리고 이제 에어프라이기가 블랙이어서 보이기 싫어가지고 저기다 넣어놨어요. 그리고 여기가 딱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슬리퍼 갈아 신기가 너무 귀찮고 해가지고 요 발판 매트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요거를 깔아놨는데 화이트 제품을 워낙 좋아해서 이것도 화이트로 깔끔하게 해놨고 딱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배수구에서 많이 벌레나 악취 같은 게 올라올 수 있다고 해서 배수구 커버를 이렇게 씌워놨어요. 이렇게.